안녕하세요. 미추홀 건강 아카데미 강사 한관식입니다. 오늘은 미추홀 건강 아카데미 일곱 번째 마당 칠 차크라 건강법과 함께 합니다. 우리 몸에는 일곱 개의 에너지 밭, 에너지 밭, 차크라라는 그런 건강 포인트가 있습니다. 빨주노초 파남보, 빨주노초 파남보. <laughs> 네, 일곱 가지 차크라 에너지 밭을 기전이라고 하는데요. 기운의 밭, 기전. 관리를 잘 하셔야 건강하다라고 합니다. 무지개가 각각 색깔을 달리해서 하나가 될 때 아름다운 것처럼 우리 몸의 일곱 개의 에너지 밭은 각자 특징이 있습니다. 일곱 개 에너지 밭을 관리를 잘하는 습관, 칠 차크라 건강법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차크라는 회음이라고 합니다. 모일의 자, 음, 음자. 그래서 음기를 모은다. 앞뒤, 생식기 가운데 있는 에너지 밭인데요. 생명 에너지를 주관합니다. 그래서 김도향 가수가 항상 건강법 안내할 때 항문을 조여라, 괄약근을 조여라 라는 똥꼬를 <laughs> 조여라 라고 많이 안내하고 있습니다. 일 번 차크라를 잘 관리를 하시려면 괄약근 조이기를 하시면 좋습니다. 케겔요법이라고도 하는데요. 한번 같이 해보실까요? 자, 두 손을 도움을 받으면서 꽉 조이면서 골반을 모아보세요. 모으셨다가 또 풀고, 항문 조이기 모으고 풀고, 다시 한번 모으고 풀고. 네, 그렇게 했을 때 괄약근에 에너지가 생겨서 기운이 흐트러지지 않습니다. 그 운동법을 도와주는 게 잼잼, 지암지암, 잼잼. 그래서 운동을 하시면서 골반 조이기, 항문 조이기를 하시면 좋겠고요. 두 번째 에너지 밭은 단전이라고 합니다. 단전, 기해혈, 기운이 모여있는 바다다. 배꼽 밑 아래 안쪽 약 오 센티미터 정도에 있는 단전을 강화시켜야 모든 에너지가 내 중심이 바로 섭니다. 그래서 손을 가볍게 모아서 가볍게 아랫배를 단, 아랫배를 두들겨 주세요.
네, 아랫배의 에너지, 에너지가 잘 모일 수 있도록 신호를 주십니다. 네, 아랫배 단전. 그래서 배짱이 두둑해야, 배짱이 두둑해야 겁나는 것도 무서움도 이겨낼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화가 나는 기운을, 화가 나는 기운이 머리로 올라가지 못하도록 단전에서 잡아줍니다. 그래서 항상 아랫배를 두들기는 그런 운동을 많이 하시면 좋겠고요. 자, 아랫배 두들기면 배짱이 세지시고요. 배심이 세지셔서 추진력이 좋아지시고, 자, 허리 뒤에, 네, 요추 이 번, 삼 번 주변을 두들겨 주세요. 네, 여기는 지실이라는 자리가 있는데요. 신장의 에너지가 있으세요. 그래서 무서움을 이겨낸다라고 합니다. 자, 허리 뒤에도 두드리시면서 뒷심이 있어야 일의 결과가 좋아집니다. 그래서 배심이 있어서 추진력, 뒷심이 있어서 일의 마무리가 잘 된다라고 하죠. 그래서 배꼽 주변에를 많이 자극 주시면 그 에너지가 이 번 차크라 단전으로도 모여집니다. 그래서 배꼽 주변 관리를 잘 하셔서 네, 이 번 차크라 기운 관리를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삼 번 차크라는 배꼽과 명치 가운데 있는 중간 자리라고 합니다. 이름하여 태양궁인데요. 태양궁 밝음을 많이 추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잘 드셔야 되는데요. 잘 드셔야 된다라고 하는데 최고로 잘 드셔야 될 것은 무슨 먹기? 네, <laughs> 마음 먹기. <laughs> 그래서 이 위장은, 위장은 신경성 위염 위궤양이라고 하죠. 그래서 항상 머리와 같이 연결되다, 연결된다고 합니다. 간도 이식할 수 있고 많은 걸 이식할 수 있는데 위는 이식이 안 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주인의 정신까지도 바로 연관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항상 잘 드셔야 되는데요. 잘 드시는 부분의 요소, 제 시간에 드셔야 된다. 제 시간. 그죠? 삼시세끼 정확하게 시간을 맞춰서 드셔야 위에서 네, 잘 적응이 되고요. 또 네, 신토불이, 네, 우리 것이 좋은 것이요. 그죠? 그래서 그날의 그 습성, 풍토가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이왕이면 신토불이 우리 먹거리를 잘 잘 챙겨주시면 좋겠고요. 또 제철 음식, 제철 과일을, 과일을 잘 챙겨 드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가공 음식보다는 이왕이면 천연 음식, 그죠? 그런 재료를 많이 맛있게 요리해서 드시면 좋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항상 내 생각이 편안해야, 편안해야 내 뱃속 관리를 잘 할 수가 있다 합니다. 그래서 뱃속 편한 사람이 장땡이다, 그런 마음으로 항상 편안한 마음을 가져서 내 속 편한, 속 편한 삼 번 차크라 중안 관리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자, 네 번째, 네 번째 차크라는 네, 가슴 가운데 있는데요. 여기를 가볍게 두들기면, 네, 가볍게 두들기면 여기는 심궁, 마음이 거하는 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막 그 심장이 안 좋을 때는 가슴을 가볍게 두들기면서 심장에 좋은 음성내공, 저 육자결에 나오는 아소리 가볍게 한번 해보실까요? 아, 아, 자, 기분 좋은 상상으로 아, 그 다음에 가볍게 쓸어내리면서, 그래서 하심, 하, 아하하하 하심. 심장에 좋은 소리는 아래하자 마음심자. 그래서 항상 항상 마음을 좀 편안하게 내려놓는 내려놓는 그런 그 명상을 통해서 네, 심장, 네, 심궁, 네, 사 번째 차크라 전중혈이라고 합니다. 그 관리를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 항상 이타적인 마음으로, 홍익의 마음으로 널리 사람을 이롭게 하겠다라는 마음을 가지시면 네, 가슴도 넉넉해지시고 넉넉해지고 심장의 기혈순환도 잘 촉진되리라 네, 생각합니다. 그래서 항상 가슴, 가슴을 당당하게, 예, 당당하게 항상 태평양 같은 <laughs> 마음으로 그렇게 넉넉하게 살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 번째, 다섯 번째 차크라는 네, 혼문이라고 합니다. 혼이 거하는 문. 네, 이게 천돌이라는 자리인데요. 그래서 목소리를 잘 내셔야 합니다.
마치 목소리는 동굴 속에서 나오는 울림의 소리. 그래서 항상 우리 어르신들 말씀을, 어르신 한 말씀을 그 주변에 또 자녀들한테, 네, 손주, 손주들한테, 손녀들한테, 그리고 지역 사회에 한 말씀 하실 때 그 어르신들 말씀이 울림으로 돼서 사회가 좀 더 건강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 항상 목소리 관리를 잘 하시는데요. 건강한 목소리는 솔음을 기억하세요라고 합니다. 도레미파솔 솔. 네. 그래서 이왕이면 좀 약간은 하이톤으로. 그래서 기운의 에너지는 계속 계속 거듭 말씀드리지만 광음파. 그래서 소리를 잘 내셔야 되는데 동굴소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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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서 손을 가볍게 목젖 아래에 대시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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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친구야 안녕. 화이팅! 화이팅! 이렇게. 그래서 긍정의 에너지, 네, 희망의 에너지, 그렇게 그런 에너지 목소리를 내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목소리 관리를 잘 하셔서 요즘 좋아하는, 네, 또 아주 애창하는 노래 있으시면 항상 한 소절 부르시는 그런 예술가죠. <laughs> 아티스트가 되시는 우리 어르신들이 되셨으면 싶습니다. 그래서 다섯 번째 차크라는 목소리 관리, 목 관리, 선돌자리. 그래서 항상 고개를 네, 위아래로 끄덕끄덕, 네, 수직을 하셨다가 또 수평으로 좌우로 흔들흔들, 네, 끄덕끄덕 흔들흔들, 네. 그래서 항상 목소리, 목소리 관리를 잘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여섯 번째 차크라는 우리 인당이라고 합니다. 인당. 여기는 하늘이 거하는 궁이다 해서 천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항상 이마는 복을 불러오는 문이다, 복문이다라고 하죠. 복문. 복이 들어오면 내려오죠. 이걸 복길이. <laughs> 복길. 그래서 복길, 네, 복을 담는 그릇, 복그릇. 그래서 항상 입꼬리에 올려주시고요. 항상 턱이 후덕하게, 네, 둥글둥글하게 후덕한 턱을 가져서 복이 문으로 들어오면 복길이를 통해서 복을 항상 담으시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 이, 이 인당 관리를 잘 하시는데요. 이마, 네, 이마. 네, 이마. 복이 들어오는 마당을 잘 관리를 하셔서 항상 환하신, 환하신, 네, 역정낸 환하신이 아니라 환하신 우리 어르신들을 기대합니다. 자, 마지막 일곱 번째 차크라는, 일곱 번째 차크라는 백 가지 기운이 모인다라는 백회입니다. 그래서 오지청으로 또는 사지청으로 가볍게 백회를 두들겨주세요. 네, 따끔따끔하면서도 시원한 느낌이 계시는데요. 그래서 골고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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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들겨주세요. 네, 일곱 번째 차크라는 천문이라고 합니다. 하늘과 통하는 문. 그래서 지리산에 가면 통천문이라고 있는데요. 그래서 하늘과 통하는 문이다. 그래서 천왕봉 바로 아래에 통천문이 <laughs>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몸에 그래서 하늘과 통하는 이런 문이니까 항상 백회자리 중심으로 가볍게 두들겨 주시고요. 자, 뭐, 머리를 전체적으로 한번 두들겨 주시면 아주 시원한 에너지가 생기시고요. 네, 치매, 뇌졸중 이런 부분이 예방이 된다라고 합니다. 따끔따끔한 것이 마치 침 맞는다, 건강 침 맞는다 라고 생각하시면서 골고루 두들겨 주시고, 자, 마무리는 가지런하게 쓸어주세요. 아이고 시원하다. 아이고 좋다. <laughs> 네, 이렇게 해서 건강 에너지 밭 관리를 잘 하셔야 되는데요. 밭 관리를 잘해야 거기서 좋은 열매와 곡식이 생기잖아요. 에너지 밭 차크라 관리를 잘 안 하면 그게 맹지가 돼서 잡초가 우거져서 쓸모없는 땅, 그런 밭이 됩니다. 그래서 항상 빨주노초 파남보 에너지 관리를 잘 하셔야 되는데요. 제가 공부한 바로는 나이가 들수록 우리 어르신들은 빨주노초 파남보, 파남보, 파란색, 남색, 보라색 구별이 잘 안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특히나 어르신들은 일곱 개 차크라 이 상단전에 있는 에너지 관리도 잘 하셔서, 그래서 일곱 개 무지개, 빨주노초 파남보 색깔이 영롱한 에너지 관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일곱 개의 차크라 에너지를 관리를 잘할 때 인생, 인생 코치님이 말씀하시기를, 네, 일곱 개의 쌍기역, 쌍기역이 있으면 좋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쌍기역으로 해당하는 건강, 건강 포인트는 첫 번째 꿈이 있으면 좋다라고 합니다. 꿈.
나이가 드셨어도 항상 어떤 일을 하고 싶다라는 꿈이 있어야 꿈쩍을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 연세가 지긋하시고 몸이 줄, 좀 불편하시지만 자유롭지 못하시지만 항상 꿈을 가지시고 뭔가 하시고 싶은 일이 많으셨으면 좋겠고요. 꿈만 있으면 되는 게 아니라 뭔가 추진하는 아랫배에 배심, 배짱, 배짱 있어야 되죠. 그래서 깡다구도 있어야 됩니다. 네, 좀 깡다귀도 좀 있으셔서, 네, 네, 너무나 염려하고 겁내시면 신장이 상합니다. 그래서 항상 아랫배 두둑 두둑하게 하면서, 네, 좀 깡다귀도 좀 키우시면 좋겠고요. 또 많은 걸 열심히 하시다 보면 나름대로 뭐가 생기냐면 그 숨은 재능이죠. 그 아주 늦깎이에 늦깎이에 구십네 살에 시인이 돼서 되신, 그죠? 그런, 그런 분도 계시다라고 해요. 그래서 지금 좋아하시는 일을 꾸준히 하시는, 하시다 보면 우리 어르신들만의 나름대로 끼, 재능을 또 관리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네. 많이 해보셨지만 또 이렇게 길게 길게 못하시는 경향이 있으시잖아요. 그랬을 때는 끈기 있게 끈기 있게 하시면 좋다라고 합니다. 네, 만시간의 법칙도 있다라고 하는데요. 하나를 꾸준히 꾸준히 하면, 끈기 있게 하다 보면 프로가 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프로, 꾼, 네, 그런 마음으로 또 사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나름대로 저, 제 재능이 뭔지를 알고 싶어서 여러 가지 경험을 하는데요. 제 장점은 끈기 있게 <laughs> 꾸준히 하는 것이 저의 장점입니다. 그래서 운동이든 여러 가지 건강법을 작심삼일이 아니라 꾸준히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다 보면 몸도 마음도 아주 건강한 자태, 꼴이 된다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보시기에도 항상 어, 저 어르신 참 건강하시네 라는 자태, 네, 그런 꼴 모양을 만드시면 항상 가슴은 넉넉하게 펴시고, 네, 부부도 부부도 당당하게, 그래서 힘차게 발걸음도 하시고 하셔서 멋있는 또 힘찬 건강하신 어르신들의 모습을 기대합니다.
내가 건강하고 또 이타적인 마음으로 남한테 베풀면 친화력이 좋아져서 유대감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그 노인의 어르신의 가장 건강의 적은 외로움이다라고 하죠. 적적합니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많은 지인분들을 사귀시고 또 복지관에 또 내방하셔서 많은 걸 배우시면서 하시면 human tech, intake, 끈끈한 유대감이 좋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그런 관계로 해서 끈끈하게 네트워크, 휴먼 네트워크를 이루시면 네, 건강에 네, 큰 아성을 쌓을 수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이처럼 건강법은 몸으로 하는, 몸으로 하는 건강법과 함께 내가 머리로, 정신으로, 또 생각으로 하는 건강법이 함께 아우러졌을 때 우리 어르신들의 활기찬, 힘찬 그런 노년 생활이 쭉 이어지리라 생각합니다. 우리 어르신들 빨주노초 파남보 칠 차크라 에너지밭 관리를 잘 하시고 또 인생의 멋진 설계와 함께 또 실행에 옮기는 추진력과 함께 또 좋은 결과를 이루는 그런 멋진, 멋지고 당찬 우리 어르신들이 어르신들의 생활을 기원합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항상 행복하세요. 고맙습니다.